처음에 딱 열두 개, 이제 조금 넓게 잡고 갈게, 이제. 태환 씨가 보여야 되니까 이제 제가 이쪽에서 서포트를. 처음에는 서포트 안 할 거예요, 제가.
성준이 형
좀 더 위로 올라오셔요. 거기서 출발해서 마음에 안 들면 조금 올라오면 돼요.
하셨대요?
골반 살짝 앞에. 처음 거는 천천히. 어, 처음 거 천천히. 처음 거 천천히 해서 열다섯 개.
이게 보이지? 이때 지방이 지금은 내려가.
하나, 둘, 셋, 넷,
이만한 거야. 팔은 이렇게 가면 이게 걸어오면 되잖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이게 이만한 아니야. 억지더라고. 근데 이제 이거는 지방만 제거하고 하면서 이제
둘, 셋, 넷.
하신다고.
그래서 이제
오케이.
물에 들어가서 한 개 기계가 있더라고.
괜찮습니다.
거기다 해서 그래서 그걸 이삼십 개 나왔거든. 되게 당황하고 딱 떨어져.
자, 아프다 이제 팔 벌리셔도 돼요.
근데 저걸 갖고 온대. 그거 나 많이 먹어 이렇게 땡 아, 별 많이 못 먹는 것 같아. 질리잖아.
소고기랑 먹잖아.
닭고기랑 맛있어. 어, 대파도 막 이렇게 하나씩 굽고
열두 개입니다, 이제 열두 개.
네.
첫 세트보다는 조금 덜 내려가도 되고, 네. 팔꿈치 안 움직여가지고 잡아야 되고요.
회사에
어, 자, 서서.
그 사람 그 사람 다들 이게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맞는 얘기하고
어리 어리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개, 하나, 음.
그래서 이상한
괜찮죠? 어, 일어나서.
그러면 어, 많이 내려.
현명하다고.
다섯 시간?
다, 다 그만두고 회사에 있는 일, 일하는 젊은 그 층으로.
저, 저쪽 끝나고.
그래서 너무 이상한
야, 세 판이구나, 이제. 열 개입니다, 이번 세 판. 어, 준비되면은, 이번에 준비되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상한 엉망진창이에요.
체계.
체계도 없고 그 대표가 회사 물려받은 거라.
나머지도.
네, 경영 사업이나 준비가 너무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실전에 투입이 돼가지고 약간 여기서 오는
응. 딱 잡으시고.
아니 아니.
응.
월
응.
지금 제재 없어?
월. 응.
그냥 그냥 그 회사 물러가는 정도?
응. 딱 이렇게. 응. 응.
직원들 몇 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공장에 공장 직원.
많을 거 아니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고.
그거 안 동작구로 오,
괜찮으세요, 지금?
백 명 정도?
올라갈 수 있어요, 지금?
근데
음, 자, 일어나서 잠깐 해주시고. 아, 일어나서. 요거 이제 벨트 차고.
이거죠.
그래서 올려받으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집에 집에 그렇게 돈이 많아요.
요거 여덟 개 목표하고, 쉬었다가 요 무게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빼서 또 여덟 개 하고, 쉬었다가 여덟 개 또 하고.
아내도 그냥 사실 하는데 저는 지났어요. 그래서 하, 하다 보니까 하긴 하는데 막 그렇게 일에 열정도 없고 약간 반짝반짝한 그런 게 없어요. 젊은 사람이.
나이가 많아요?
저, 저랑 동갑이에요.
대박.
내가 원래 서포트 하던 쪽에서 해야겠다.
원래 진짜 어리구나.
이쪽에서 하니까 나도 낯설어가지고.
엄마랑 네.
어, 이게 왼손으로는 좀. 근데 어차피 이렇게 하면 이제 보이니까.
저 유월 달인가 한 달 몇 개 남았어요?
너무
안
넓게.
너무 힘들어. 근데 처음에는 막 자기도 그래서 세월을 반짝반짝했대요.
응, 응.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야?
네.
금방 빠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그리고 어느 정도 성향이
제가 여기도 많이 들어와요.
오, 쉬었다가 한 번 더.
아, 안 되는 거
약간 그 그럴 수도 있어.
컨디셔닝이 약간 저, 저번보다 약간 좋다, 그죠? 어. 요거 약간 팔팔했어야 되는데, 그치?
우리한테 타먹은 게 아니야.
좋아, 좋아.
아우, 식사, 식사를 좀 잘 못하고 계속.
음. 요번엔 쉬었다가 요거 여덟 개 하고, 시도하고, 아마 한 여섯 개, 여섯 개부터 되게 안 될 거야, 이거. 그거 하고, 뺀 다음에 두 세트 더 하고, 플라이 갈 거야, 이제.
그게
플라이.
아, 네. 돈이 있고 별로
음.
네?
응? 됐습니까? 응? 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왔구나. 여섯, 내려갈게 천천히. 아이고, 천천히. 더, 한 번 더, 시, 둘, 둘, 한 번 더, 그렇지.
아, 역시, 아,
자, 쉬었다가.
컨디션 안 좋아요.
어. 또 금요일이잖아요.
예.
다 이제 일주일에 피로가 몰려있지. 요거 이제 여덟 개 목표하고 쉬었다가 한 번 더 이제.
예.
그러고 이제 피아이.
예.
숨 좀 괜찮아진다.
아, 귀찮을까.
열, 열. 어, 요, 요 무게로 이 정도 되겠다.
예.
예. 응. 하나, 둘, 셋, 다섯, 출발. 넷, 다섯, 출발. 다섯, 출발. 여섯, 출발. 일곱, 출발. 더, up, 넷. 쉬었다가.
아, 이거는 안 된다. 오늘 영상은 소장용으로.
어? 아?
소장용.
소장요.
개인 소장용.
그만 빨면 또 멋있어요. 아, 중량, 중량이 일단 중량이 있어서 보면 이제 좋아. 자, 또 가봐요. 저번 거 어때? 그, 그거는 흑백으로 만든 건 어때?
저는 뭐, 흑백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이거는 흑백 버전 아닙니다, 이거는.
아, 그래요?
아, 이건 흑백 버전 아니에요. 자, 주황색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칼라 버전으로 가요. 어. 자, 한 세트. 오. 하나, 둘, 셋, 넷, 파이지, 다섯, 고, 여섯, 고, up. 휴식, 휴식. 컨디션이 확실히 안 좋아.
네. 정말.
컨디션이 안 좋아도 올라가지고 갔어요. 그래도. 그게 중요한 거야. 내장을 했다는 게 중요해.
네.
내장을 못하는 컨디션이면 안 되고, 내장을 하셨으니까
네.
잘못된 선택.
처음에 웜업 살짝 붙어서 이제 네.
빨리 발을 뺐었어야 돼. 그래도 일단 돈은 벌어야지 하고
조금 아래 정도, 이 정도 간격.
아니 근데 걔가 차원을 좋아하나 보지.
어.
그 사장이.
네, 맞아요.
그치? 그런 게 많대. 젊은 사람들이 오면 하는 애들은
하나, 둘, 저, 어, 셋, 넷,
이미지가 너무 깨끗하고 똑똑하고 자기는 무조건 영끌하겠다고.
사장님 그 야 알죠?
다섯,
그날에.
아, 아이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하나만.
그 형이 그 걔가 모르면 그 사장이 걔가 알
직업 본다고.
오케이. 좋아요. 뒤로 안 넘어가고 아주 잘 썼어.
걔가 걔를 값이 얼마더라?
요거 이제 올라가서 에너지를 많이 썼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여덟 개 목표예요.
일억 이천만 원.
이제 계속.
네.
근데 모델은 걔 꽤 오랫동안
지금은 한번 써본 거고,
네.
원래 소년제였어.
지금 한번 써본 거고, 잘 써졌으니까 이제는 파워풀하게 써야 돼.
그러다가 어 그냥
뒤로 넘어가면 안 돼.
내가
여기서.
네.
오케이.
도현이 샀어. 옛날에 이게
아, 몰라.
나랑 사진 있어요. 도현이 그 그날에 같이 찍었어. 소년, 소년제야.
그렇죠. 파워풀하게 넘겨야 돼. 하나,
도현이가 뭐가 뭐라 유명해지면 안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개, 아홉, 하나, 오케이.
차은우는 이억, 이억, 말도 더럽게 안 돼.
아, 예.
되는 거야?
점수도 못된 거야.
무게는 딱 여기야. 어. 여덟 개 세 세트 같이 하죠.
걔가 사실 보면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여덟 개 세 세트.
얼굴 믿고
연기도 어떻게
연기도 못하고 목소리도
내 처음
그 컨디션에 따라서 딱 그 다루는 중량이 약간씩 달라지는 거야, 이게.
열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우리가 다루는 최대, 최대 중량까지는 해야죠, 이제.
네. 네. 오늘
응.
밥을 조금 먹고 약도 못 먹고
네. 음.
일을 많이 해서 그래요.
아.
그리고 일곱 시까지 오느라고 서울이랑
아. 아. 저. 그거보다 약간 위에. 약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어, 팔꿈치 좁아지면 안 되고, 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거 두 개.
여자
아홉, 한 개. 아, 오케이. 어. 요 무게가 딱 좋아. 위에 올라가면 이제 컨트롤이 어렵고,
아,
두 세트만 더 해.
어떻게?
이 태환 씨의 성장기.
네.
많이 커졌어요.
그러니까 그거 보니까
처, 처음에 우리 저기 처음에 찍은 거 있잖아요. 나도 그게 올해 이제 본 지금 이걸 내가 지금 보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찍어놓은 게 이제 중요한 거야.
그거 보니까 삼두를 제 삼두를 제가 볼 수 있었거든요.
어, 아, 멋있나요? 아니, 멋있잖아. 괜찮다니까?
삼두 운동은
예, 옛날, 옛날에 사진 찍어놓은 사진 비교하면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어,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좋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고.
네.
이렇게 하고, 숨 좀 돌리고 이제 아홉 개.
아홉 개, 와.
아홉 개를 저쪽 이제 덤벨로 하는 거죠. <laughs> 큰일 났다, 이제.
알겠습니다.
자, 라스트.
이거
음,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칠, 여덟, 아홉. 자, 둘, 하나, 둘, 셋, 가슴 펴도 돼. 다섯, 여섯, 여덟, 셋. 가슴 숨 있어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어, 하나, 둘, 요거 한번 한 번 더. 하나, 둘.
아, 진짜요?
응.
근데 약간 비슷해 보이네.